안녕하십니까. 영남대학교 대학일자리센터 컨설턴트 이민호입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학과별 주요 취업 성공 스토리에 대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는 국제통상학을 전공한 졸업생의 스토리입니다. 이 졸업생은 졸업 예정자 신분이었던 4학년 2학기 때부터 금융권과 제조업의 영업구매 직무로 취업을 하겠다는 목표를 수립하였던 친구입니다. 많은 노력과 준비를 통해 대구은행을 비롯한 다수 기업에 지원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최종 면접에서 탈락을 하였습니다. 졸업 후에도 일정 기간 구직 활동을 진행하였지만 본인이 원하던 결과를 얻을 수 없었습니다. 이에 경산 소재 SL 영업 직무로 지원하여 입사를 하였습니다. 1년간 SL 영업 직무로 직무 경험과 회사 전반에 대한 이해력을 키웠고, 이를 바탕으로 현대자동차 구매 직무로 지원하여 현재 근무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이 졸업생은 현재 구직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계공학부를 졸업하였고 대기업 설비기술 및 공정기술 직무로 구직활동을 하였습니다. 구직활동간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코오롱 및 다수 기업 최종 면접에 갈 수 있었지만 마지막 단계에서 번번이 좌절하였습니다. 졸업 후에도 일정 기간 구직활동을 하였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었습니다. 이에 교내 추천을 통해 에코플라스틱이라는 현대자동차 1차 협력사에 입사를 하였습니다. 1년간 개발 직무에서 직무 경험과 회사 전반에 대한 이해력을 키울 수 있었고, 현재에는 현대자동차 울산공장 의장공정기술 1차 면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례는 자동차학과 전공 졸업생의 사례입니다. 이 졸업생은 졸업 후 카레이싱 팀에 입사하여 메케닉으로 근무를 하였습니다. 6개월가량의 근무 기간을 통해 차량 정비 및 차량 운영, 직무 전반에 대한 지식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현대자동차 품질관리 직무에 지원하여 현재 최종 면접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사례는 구직활동 과정에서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직무 경험을 중시하는 채용 트렌드에 발맞추어 직무 경험을 준비하여 본인이 목표로 한 구직활동을 진행하여 성과를 거두었거나 진행 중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채용시장은 미중 분쟁에 따른 불확실성의 증가, 코로나19에 따른 경기 악화 및 경기 둔화로 인해 채용시장이 좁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때일수록 명확한 목표와 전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현재의 채용 트렌드는 직무 중심, 수시 채용 강화, 경력직 선호 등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채용 트렌드에 맞는 채용 전략을 수립하신다면 어려운 채용 환경에서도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시절 구직활동이나 구직활동을 위한 준비가 다소 미흡할 수 있습니다. 이런 준비가 미흡하였다고 해서 구직활동을 포기하는 것은 바람직한 방법이 아닙니다. 다소 규모가 작은 기업에 입사하여 약간의 경력을 쌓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목표하였던 기업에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교내 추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효율적인 구직활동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긴 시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